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온라인 예배 자리에 오신 우리 청년 여러분 환영합니다. 집중해서 함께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설 연휴를 잘 마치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코로나가 더 퍼지지 않고 잠잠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루빨리 이 질병이 잡혀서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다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좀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론 신약 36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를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악한 농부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말씀뿐 아니라 이 심판의 메시지 자체도 좋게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달게 받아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학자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심판이란 주제가 내게 유쾌하지 않듯이 당신에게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당신이 죄에 머물러 있으면 무서운 결과를 맞게 되리라는 것을 알릴 의무가 있습니다. 노련한 의사가 부상자를 찾아내 고쳐주듯이 나도 그런 역할을 수행할 뿐입니다. 조지 휘필드라는 신학자분이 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심판이란 주제, 이 주제를 맞이할 때 조금 꺼리낌을 느낍니다. 왜냐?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에게 이것이 현실적으로 다가온다 생각을 하면 당연히 두렵기 때문에 꺼리낌이 듭니다. 그러나 이 결과가 당연히 있을 거라는 걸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심판이 우리를 비껴가는 것, 그 은혜를 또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학자가 아니라 성도로서 또 이 심판이라는 사실을 믿을 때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줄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심판의 메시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에 대한 메시지와 똑같이 달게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포도원 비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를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한 집 주인이 있습니다. 근데 뭘 해주고 갑니까? 포도원도 만들고 그 포도원을 보호할 울타리도 둘러주고 안에서 일할 수 있는 즙 짜는 틀도 만들고 바깥에서부터 짐승이나 무슨 공격이 있을 걸 방어할 수 있는 망대까지 지어주고 모든 것을 다 만들어주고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아마 집 숙소도 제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농부들이 어떻게 합니까? 약한 농부들은 청지기로서의 책임을 다 버립니다. 청지기는 간단히 말하면 맡겨진 일을 하는 사람, 아니면 지키는 사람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 책임을 다 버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34, 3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주인 입장에서는 모든 일할 터전, 숙소까지 다 제공해주면서 이 농부들을 은혜로 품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농부들은 어떻게 합니까? 마땅히 그 열매를 받으러 온 종들을 심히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칩니다. 자기 임무를 다 버리고 오히려 주인에게 반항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인의 은혜를 뭐로 갚고 있습니까? 바로 죄로 갚고 있습니다. 정말 몹쓸 농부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볼 때는 그냥 이렇게 비유를 주시는구나 할 수 있는데, 당시 구약을 잘 알던 사람들이 듣기에는 이사야 5장 말씀을 거의 비슷하게 가져와서 비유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이걸 더 잘 알았겠지요. 이사야 5장에는 포도원의 노래라 불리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5장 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7절도 읽을게요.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오늘 신약에 나타난 비유랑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사야에서도 하나님의 이 포도원이 이스라엘과 유다이지만, 나무가 유다이지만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정의를 행하기는커녕 도리어 포악으로 하나님께 대항하며 또 공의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며 오히려 부르짖고 자기의 목소리를 내며 자기를 높임을 또 스스로 무너짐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보호막으로 쳐두셨던 이 울타리를 걷으시고 이들이 심판을 맞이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사야 5장을 인용하셔서 조금은 다르게 보이지만 이런 비유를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이 포도원이 이스라엘 그 나라와 백성들입니다. 또 악한 농부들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 45절에 나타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대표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으로서 이 잘 갖춰진 포도원 이스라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맡기셨으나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들을 속에서부터 갉아먹습니다. 울타리를 헐어서 밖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그런 심판을 이루실 필요도 없이 속에서부터 이미 썩어가고 공격을 받고 그렇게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말씀과 같습니다. 수많은 선지자를 죽인 이 종교자들, 너희들이 이제는 나도 죽일 것이다 하는 말씀이나 마찬가지입니다. 36절에 보면 이 비유 속에서 앞에 종들이 당했던 그 이후로 이 주인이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욱 많이 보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선지자들을 계속 많이 보내신 사건을 비유합니다. 근데 이 많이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깨닫기는커녕 약한 농부들이 더욱 종들을 괴롭히고 죽이고 돌로 치는 일들을 합니다. 37절에 이르러서 비유 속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내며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합니다. 물론 신약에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실 때 예수님이 죽으실 걸 알고 또 십자가를 감당하실 걸 알고 보내셨습니다. 그런 차이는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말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비유 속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의 아들이 농장에 왔을 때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합니다. 이는 상속자니까 자 죽이자. 그리고 그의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합니다. 사실 아들을 죽인다고 해서 그 유산을 본인들이 가질 수 있는 권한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악에 사로잡히니까 사리 분별을 하지 못하고 이 아들을 죽이려고만 하고 돈에 눈이 멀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다 까먹고 자기 임무까지 끝까지 버리고 있습니다. 이 관점 속에서 39절에 이르러 농부들은 주인의 아들을 잡아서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여버립니다. 그 40절에 무엇이랍니까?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묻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오실 때 이 종교 지도자들을 어떻게 하겠냐 묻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유를 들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 악한 자들, 그 악한 농부들을 다 진멸해버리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 즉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에게 다시 맡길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런 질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실 분은 누구신가? 쉽게는 하나님이라 답할 수 있지만 더 구체적으로 보면 예수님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42절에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 비유에 이어 모퉁이 돌 얘기를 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는 시편 118편 22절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머릿돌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님이 버림받은 돌이 되었으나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다시 세워질 것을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이 머릿돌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너, 그 구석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 지지대 역할을 하고 건물의 그리고 벽이 세워져 가는데 중심이 되는 역할을 하는 돌입니다. 이 돌이 빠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건물이 당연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 삶으로 비유를 하자면 우리 삶에서 예수님이 빠지게 되면 우리 삶은 언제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을 머릿돌로 두시고 내 삶의 중심으로 두고 나의 삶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기들 이야기인 줄은 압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잡고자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무서워서 예수님을 잡지 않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사람이 무서워서 예수님을 더 이상 잡지 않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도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악한지, 그 중심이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물어보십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심판이 임할 때 너희는 어디에서 발견될 것 같으냐? 이 질문을 종교 지도자들뿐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물어보십니다. 44절에 보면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어떤 일을 맞이할 거냐 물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나의 모든 죄를 깨부수는 심판의 돌로 임하실 분이십니까? 아니면 내 삶의 기초가 될 분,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중심이 되어주시고 내 삶을 잡아주실 분으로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매일 되새겨 보시며 깨부수는 심판의 돌이 아니라 내 삶의 기초를 잡아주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고, 또 내가 믿고 살아가지만 죄를 저지를 때 나 또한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심판 가운데 깨져야 할 존재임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늘 가지고 살아가시며 구원과 이 심판을 균형 있게 이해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포도원 비유를 통해 우리의 죄와 심판하시는 예수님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마냥 그냥 내 마음대로 순하고 좋은 분으로만 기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분명히 완전한 선이시지만 또한 그 선이시기 때문에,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심판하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말씀 앞에 두려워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더 지키며 청지기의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만을 나의 기초로 삼아, 예수님만을 나의 삶의 중심으로 삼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은 또 각자 모아두셨다가 회집 예배 시작되면 같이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생각하고 적용하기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을 다해 회개와 선교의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십니다. 1번 같이 읽을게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맡기셨는지 생각해 보시고 나는 지금 말씀을 가지고 어떤 삶을, 어떤 임무를 감당하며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2번 같이 읽겠습니다. 용서를 구하고 완전히 의지해야 할 예수님께 나는 어떤 회개의 삶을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공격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지, 내 잘못이 있을 때 정말 용서를 구하고 돌이킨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시고 지금 나는 어떤 회개의 삶, 어떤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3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마냥 순한 분으로 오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착각할 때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죄를 저질러도 예수님이 그냥 허허할 그런 인상 좋은 할아버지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종교자들의 횡포 속에서 제사 그 모든 상을 뒤집어 엎어버리시기도 하고 독사의 자식들아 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며 강하게 심판도 얘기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과 심판을 얘기하신 예수님을 똑같이 이해하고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한번 균형 있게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 어떤 분이신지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심판과 구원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이해하며 믿으며 나아가는 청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